저희가 아무래도 개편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동안 왜 조용히 했는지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나?
음, 그쵸. 궁금해 하시는 분이 분명히 몇 분 계실 테니까. <laughs> 얘들 왜 안 할까?
몇 번
<laughs>
마, 많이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그럴지 안 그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그 저희가 꽤 됐죠. 지난 방송이 한 두 달 정도 전에 올라가고 지금까지 못했으니까 사실 여름방학이면 저, 저희 직업 같은 경우는 피치를 한참 올릴 텐데 오히려 더 많이 찍어내야 될 상황인데 그렇지 못하고 저희가 뭐 갖가지 이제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 저희 채널 자체도 뭔가 좀 이제 변화를 줄 때가 됐다.
음.
쪼박님이랑 이렇게 한 지가 벌써 햇수로 오 년 되더라고요.
그러네요. 오늘 페이스북 보니까 저희 둘이 페이스북 친구 된 지 육 년이라고 나오던데.
잘 모르는, 육 년 빼고 친구지만 잘 모르는, 그리고 방송을 무려 오 년이나 했는데 잘 모르는, 어, 그래서 뭔가 좀 바꿔보고 싶다.
<laughs> 그쵸.
그 다음, 그 다음에 저희가 원래 쓰던 그 젠캐스터, 젠캐스터라는 플랫폼이 있었는데, 이제 유료화 됐죠. 원래 코비드 때는 워낙 사람들이, 어, 원격으로 많이 하니까 무료로 많이 풀었었는데, 그게 이제 유료화 되면서 아무래도 그쪽도 비즈니스를 해야 되니까 유료화 돼서 사실 저희가 유료화를 계속 써도 크게 문제는 없었는데, 뭐 이번 기회에 뭔가 좀 바꿔보자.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항상 이야기를 해왔던 한번 우리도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어, 유튜버. 뭔가 <laughs> 아재, 아재 유튜버를 해보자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게 과연 잘하는 일일까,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한다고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일럿 아닌 파일럿을 저희가 해보는 거고요. 일단 뭐 유튜버, 유튜브 플랫폼으로는 저희가 처음으로 소개를 드리니까, 물론 저희가 팟캐스트로는 조강의 사센트 팟캐스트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한 횟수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 년 정도 해왔는데 유튜브, 유튜브 플랫폼에서는 처음이니까 저희 이제 소개도 처음 초심으로 돌아가는 의미로 저희가 첫 방송, 그 허접한 첫 방송 했듯이 좀 돌아가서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네요. <laughs>
그러면 먼저 쪼박님께서 먼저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그 오 년 전에 했던 첫 방송보다는 나아야죠. 그거는 진짜 이불킥 하는 <laughs> 그런 방송이라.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최남단 도시에 있는, 아, 샌디에고에 있는, 아, 쪼박입니다. 네, 사실 뭐 제가 오늘 유니폼도 입고 왔는데 김하성 선수가 활약 중인 샌디에고 파드레스 홈구장이 있는 곳이고요. 뭐 자연이 굉장히 아름답고 살기 좋은 곳입니다.
음, 네.
이제 십팔 년쯤 전에 이제 샌디에고로 유학을 나왔다가, 아, 졸업을 하고서 엉겁결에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한 고비, 두 고비 이렇게 넘다 보니, 넘다가 이제 존버하다 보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네, 그, 네, 그 전에 조방님, 쪼박님이라는 이, 이, 그 예명을 쓰시는데 방송에서는 원래는 이제 나노셀렉트라는 회사의 공동 창업자이자 지금 현재 씨티오를 맡고 계시는 조성환 박사님이시고요.
강박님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그죠? 예. 그렇죠. 예.
어, 이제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지금 현재는 미국 동부 메릴랜드, 그래서 쪼박님은 서부, 저는 이제 동부 어, 예 있고요.
그렇죠. 음.
동부 끝 메릴랜드, 메릴랜드에서도 저희가 동쪽 끝이에요. 그래서 바닷가가 대서양과 맞닿아 있는, 그래서 태평양과 맞닿아 있는 샌디에고와 대서양과 맞닿아 있는, 어, 메릴랜드 오션, 오션 시티가 이제 여기 바로 옆인데 오션 시티 근처에서 살고 있는 강광욱이라고 하고요.
맞네요. <laughs> 대서양. <laughs> 예.
지금 이 그 메릴랜드의 솔즈베리 유니버시티라는 곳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쪼박님이랑 알게 된 거는 저 박사 마치고 한국의 유니스트라는 곳에서 이제 교수 생활을 했는데 그때 창업 센터를 운영하게 되면서 쪼박님과 인연이 돼서 저희가 이렇게 팟캐스트로 오 년 동안 만났다가 어, 지금 이제는 오 년 차 이제 유튜브 플랫폼에서 다시 한번 만나는 계기가 됐네요.
음.
그래서 소개가 됐으면 좋겠고요. 아마 저희 이야기는 앞으로 좀 차차 다시 조금 리마인드 겸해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아무래도 청취자층이나 이런 분들이, 어, 시청자층이 조금 다를 테니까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저희가
다를까요? <laughs>
달라야지. 안 다르면 안 할 거야. 이거 지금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아재들이 유튜브 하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이 팟캐스트랑 이 완전 다르잖아요, 느낌이.
예. 다르죠. 이게 뒤, 뭐, 보시는 분들이야 뭐, 뭔가 뒤에 허접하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뒷 방, 이게 배경 정리를 좀 해야 되고, <laughs> 옷도 제대로 좀 같이 입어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예, 신경을 좀 써야 되더라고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그 표정 관리도 그렇고.
그래도 오늘 첫 방송이라고 그 조성훈 박사님께서 오늘 잘 입고 오셨네.
예.
이 유니폼도 딱 입고, 예, 모자도.
아, 그렇죠. 지금 굉장히 갖춰 입었죠. 예, 파드레스. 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칠 번 김하성, 예, <laughs> 킴, 예.
예. 오, 킴. 어, 나이스.
요즘에 페코팍 가면 김하성 선수 유니폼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어, 네.
장만하고, 예, 모자도 한 삼 주 전에 거기서 해리포터 나잇이라고 그래가지고 특별 프로모션 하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 갔더니 이제 사람마다 이제 모자, 모자를 하나씩 줬는데, 그 해리포터 보신 분은 아시지만 그 네 개잖아요, 기숙사가.
어, 네네, 네.
그래서 하나씩 줬어요. 그리핀도어, 뭐 스트, 뭐야, 슬리더린 이렇게 하나씩 줬는데, 예, 그래서 그것도 쓰고 왔습니다.
어, 네네.
그,
뭐라도 좀, 예, 좀 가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원래는 선글라스까지 낄까 그랬었는데 이 아내가 그거는 좀 너무 오바, 오바다, 예, 너무 오바다 그래서 아 근데
아, 선글라스 그거 좋다. 다음부터 이 선글라스 좋다. 예, 예.
예,
약간 이 캐릭터로 그런 것도 잡아야 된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잡아야 되는데 이게 삼 프로의 정프로님이 이미 선글라스 끼고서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laughs> 괜히 됐다가 저것도 예, 따라간다 이런 얘기까지 들을 수가 있어서 그거는 일단 자제를 했습니다.
아, 그렇다. 아, 지금 삼,
제가.
네, 지금 삼 프로랑 지금 비교하는 거냐고 막 그러실 것 같은데.
뭐 꿈은 꿀 수 있는 거죠. 예,
아, 아니라 여기 저기 저희랑 제일 가까운 곳이 이게 필라델피아가 가깝거든요.
그렇습니다.
저희 집에서.
아, 아 볼티모어도 가깝지 않나요?
아, 볼티모어도 가깝죠. 근데 필리랑 그 볼티모어랑 거의 시간이 비슷해요.
어, 예.
저희 위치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음, 음.
근데 그 필리, 필라델피아에 가끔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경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동네 분들이, 아, 그래요?
이번 주에 거기서 하고 있어요. 예, 예,
아니, 근데 동네 분들이 나중에 김, 그 샌디에고 팀 오면 한번 놀러 가자.
음, 음.
김하성 선수 보러. 안 그래도 그런 얘기가 있었었는데, 아, 이번 주에 왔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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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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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아, 갔었어야 되네.
예, 잘했고.
아,
그리고 거기, 아, 맞아요. 볼티모어도 있고, 필리도 있고, 그리고 서쪽으로 가시면 디씨에도 있잖아요. 워싱턴 내셔널스, 워싱턴 내셔널스까지 있으니까, 뭐 세 군데 중에서 최소한 두 군데는 좀 뭐 자주 올 테니까 가- 시간 날 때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네네. 네네. 네. 음, 그렇구나. 근데 가서,
근데, 근데 사실 근데 야구장 가는 것도 부담이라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저희 뭐 일박 일박도 해야 될 것 같고, 가족이랑 가면. 근데 경험상으로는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아, 그, <laughs>
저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네네네.
아, 그러면 야구 좋아하시면 가보시면 되게 좋아요. 미국, 제가 뭐 다른 구장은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 예, 펫코팍은 일단 야구 보기 너무 좋고, 구장이 깨끗하고 바닷가에 있어서 되게 아- 경치도 좋고, 그리고 어, 뭐 가족끼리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맥주 홀랑홀랑 마시면서 보기에 좋은데, 아, 티켓 값도 너무 많이 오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음식들 값도 너무 많이 올라서 사실 이제 한번 가면 좀 부담되기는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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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군요.
저희가 지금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지, 저희가 지난 몇 번째, 지난 두 번째, 끝나기 두 번째 전 방송으로 기억을 하는데, 저희가 팁 문화에 대해서, 미국 팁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그렇죠. 미쳐가는 팀 문화. 예.
네, 그것도 한번 방송 들어보시면 좋을 거고, 저희가 뭐 차차 이야기를 점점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 그래서 야구장을 저희가 한번 가보겠다. 제가 이제 가족들을 데리고, 저는 이제 뭐 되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런데 굳이 가서 보진 않았는데 애들을 여기서 키우니까 한번 데려가서 야구, 워낙 미국은 야구 문화가 크니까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그 아무래도 필라델피아 구장에 가서 김하성 선수를 응원하려면 조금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 아마 몰매 맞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렇죠. 어. 아, 삼루, 삼루 원정석에서 보시, 하시면 상관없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뭐 그런 것도 잘 모릅니다.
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아는 게 별로 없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지금 플랫폼을 바꿨는데 왜 유튜브로 왔는지 이야기를 해보죠.
네.
저희 왜 유튜브로 왔을까요? <laughs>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그러게요. 강박님께서, 예. 근데 사실 처음에 이천십구 년에 처음 팟캐스트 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강박님이 뭐가 던지시면 제가 뭐 그럴까요? 해보죠. 이렇게 해서 <laughs> 계속 하게 되거든요. 강박님 어쩌다가 갑자기 유튜브를 떠올리게 되셨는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저희가 이제 오 년 정도 그 해왔는데, 어, 팟캐스트를 사실 이제 좀 정책이 뭐 더 이상 뭐 많이 꾸준히 들어주시는 주셨어요.
음.
그런 꾸준히 들어주셨는데, 그리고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이 생기고 뭐 그랬는데, 뭔가 좀 아무래도 저희가 이걸 남기는 게 아카이빙을 저희 들으려고 저희만 들으려고 아카이빙을 하는 건 어, 사실 그런 취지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어, 뭐 다양한 정보를 저희가 알, 아는 정보를 좀 같이 공유하면 어떨까, 그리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아무래도 저희가 그 팟캐스트에서 여러 되게 훌륭하신 그리고 나름 커리어를 잘 쌓으신 분들이랑 인터뷰를 많이 했는데, 그거를 너무 작은 population 그 audience를 대상으로 듣기가 좀 아쉽다는 생각을 조금 많이 했고, 이런 유튜브 플랫폼에 조금 더 잘 되면 실시간으로 뭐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들어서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또 뭐 나이도 들고 뭐 그렇다고 인물이 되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사실 한다고는 했는데 녹화까지는 어떻게 이렇게 해보겠지만 이걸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뭘, 뭐 썸네일?
음. 편집이.
썸네일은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거 진짜 일도 모릅니다, 아직도.
음.
그냥 어, 강의용으로 그 유, 그 만들 때 조금 편집해본, 그러니까 쭉 영상을 녹음해 놓고 실수한 부분만 자르는 그 정도 수준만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조금 해보면 그것도 좀 배워, 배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좀 하게 됐고, 그리고 쪼박님한테 제가 여쭤봤을 때 사실은 되게 부끄러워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좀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아니고요. 저도 사실 부담도 되게 많이 되고, 아, 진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왜냐면 강박님이 아까 편집 말씀하셨는데, 그 전에 오디오 플랫폼을 할 때도 편집은 강박님이 독박으로 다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아, 이- 너무 좀 부담을 너무 많이, 저보다도, 예, 강박님이 또 부담이 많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비디오로 한다는 게 또, 어, 오디오로 할 때는 다르잖아요.
네네. 음, 음.
말씀드린 것처럼 옷도 좀 갖춰 입어야 되고, 어쨌든 뒤에 이런 것도 신경도 써야 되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 너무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망설였는데, 근데 마침 그때 이제 저희 고등학생 된 딸이 이제 고민이 있어가지고 저랑 얘기를 하다가 제가 이제 어떤 책에서 이제 문구를 딱 보고서 아, 이걸 우리 딸에게 보여주면 좋겠다 싶어서 카드에 적어갖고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근데 이 딸이 보더니 아, 이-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그 문구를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외워가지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음, 음,
자기한테 도움이 많이 됐다고 고민 이제 딱 넘기는데, 근데 그게 뭐였냐면 If you continue to wait for the right time, you'll waste your entire life and nothing will happen. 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적당한 때, 아주 좋은 때를 찾겠다고 기다리기만 하다가 아 그러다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소중한 당신의 인생을 낭비하게 될 것이다.
음.
이런 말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아이를 낳기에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인가요? 결혼하기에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인가요? <laughs> 아니면 <clears throat> 뭐 가끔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 후배분들이 저기 쪼박님 스타트업 하기 가장 좋은 때 언제, 언젠가요? 물어보잖아요.
네.
<laughs> 왜, 왜 그, 그런 때가 궁금하세요?
네.
물어보면, 아, 좀 준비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좋은 때가 어디 있어요?
어, 어. 네네.
<laughs> 그냥 닥치는 데 하면서 애 낳고 키우면서 그냥 배워가거나 배가는 거고, 스타트업도 너무 많이 생각이 복잡해지기 시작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뭐도, 그래서 그 생각을 이걸 보면서, 아, 딸 고민 해결해 주다가, 그래, 뭐, 뭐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 이렇게 마음먹게 됐고, 그래서 이거, 아니, 이거 얼굴까지 나오는 거면 부담스럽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그때 이제 페이스북에 신수정 부사장님이 글을 쓰셨는데, 신 부사장님께서 항상 그냥 그런 거 공개하고, 그리고 그분 막 춤추시는 것도 막 올리시고 그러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네네네. 저도 봤어요.
예, 예.
네.
어, 근데 그분 말씀하시는 게 이런 게 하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 얼굴이 공개돼서 그런 거 부담스럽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분 말씀이 당신이 올리는 거 사람들 잘 안 본다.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나중에 유명해지면 그때 하면 되고 지금은 그냥 그런 생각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그냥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하셔서 그게 또 예, 힘이 돼서 귀가 얇잖아요.
어, 음.
그래서 어, 그래 뭐 해보 하다가 아, 힘들어지면 다시 오디오를 하면 되는 거고 뭐 잘 되면 또 잘 되면 그때 가서 따로 고민하면 되는 거지 싶어서 예, 그래서 그냥 예, 하겠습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네. 네. 어, 근데 잠깐만. 지금 옷이, 옷도 그렇게 갖춰 입으시고, 모자도 쓰시니까 되게 젊어 보이는데 고등학생 딸이 있으시다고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네, 깜놀인데? 어,
<laughs> 야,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laughs> 유튜브에서.
아, 너무 갑자기 진지하게 나가셔가지고 한번, 예, 한번 들어봤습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뭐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보자면 저희가 뭐 이야기하는 이런 것들이 뒤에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나누겠지만 저희가 어떤 방송을 하는지 좀 비주얼적인 부분이 좀 더 더해지면 아마 들으시거나 보시는 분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좀 준비하는데 혹은 뭐 이런 게 좀 더 필요할 수도 있지만 어, 뭐 그런 거를 조금 참고로 뭐 슬라이드 한두 개 정도로 좀 더 보여준다면 그냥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뭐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한번 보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죠.
그리고 뭐 쪼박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 둘이 이걸 다, 뭐 저도 직업이 있고 쪼박님도 스타트업 하시면 굉장히 바쁘신데 이거를 저희가 독박으로 하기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희가 팀을 조금 구성을 했죠. 그 두 달 동안.
음.
그래서 contributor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함께 이 컨텐츠를 좀 만들어 주실 그룹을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곳에 굉장히 재미있는 관심사를 가진 분들을 모셔가지고 그분들도 좀 자유롭게 올려서 이제 청취자, 저희 채널에 청취자분들이 자유롭게 좀 보실 수 있게, 그리고 좀 다양하게 꼭 뭐 스타트업 얘기, 저희가 이제 요거는 하나의 채널로 나가겠, 그 채널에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나가겠지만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뭐 다양한 뭐 여행 이야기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아주 다양한, 뭐 저 개인적으로는 미국 학교를 돌아가면서 좀 찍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뭐 샌디에고, 예를 들어서 예, 유씨 샌디에고 같이 이런 데 가서 제가 뭐 직접 촬영도 해보고 학생들이랑 좀 만나도 보고 건물도 좀 보여주고, 샌디에고, 유씨 샌디에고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사실은 학교 자체가.
대학교요? 아, 음, 음. 학교가 바닷가에 있어가지고 되게 아름답죠.
음.
예.
그리고 그 안에 조형물도 굉장히 많고 생각보다 되게 하나 캠퍼스가 하나의 artwork 같이 느껴졌더라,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음.
제 옛날에 갔을 때. 그래서 그렇게 학교마다 조금씩 특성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뭐 제 개인적인 사이드 프로젝트로 그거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맞아요.
그리고 미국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고 저는 또 그런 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학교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만들어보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아주 다양한 뭐 이게 계속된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를 좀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시작을 했고요. 쪼박님 말씀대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대학교 탐방 되게 좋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교수님이시고 하니까 저도 다른 도시에 가면 대학교나 아니면 거기 있는 연구소 이런 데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음. 네.
아무래도 대학교 가면 뭔가 자유로운 분위기 같은 것도 약간 느껴지는 것 같고, 뭐 대학교 때 생각도 나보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 이제 다 보고 뭐 이제 북스토어 들러가지고 그, 회- 그 학교 머그컵, 예, 저는 항상 머그컵을 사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하나 사고, 네.
<laughs> 머그컵을 사왔는데 집에 머그컵이 되게 많아요.
어,
각 학교들이 많- 많은데 COVID 때 이제 COVID 오면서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최근 몇 년간은 많이 못 샀어요.
음, 음, 음.
근데 어, 대학교 탐방하면 좋겠네요. 이제 그럼 고프로 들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혼자서 <laughs> 질문, 학생들한테 질문하고 막
그러니까 혼자 막, 예, 혼자 막, 막 하면서 excuse me 막 하면서 이제 가는 거지.
예, 가는 거 괜찮죠.
여기 학교 식당 밥은 어떤가요?
예.
뭐 이러면서.
그렇지, 그렇죠. 어, 잘하실 것 같아요. 예, 기대됩니다.
아, 네. 네. 아니, 뭐, 그, 이제 그런 꿈이 있고, 저는 뭐 국립공원 같은 것도 좀 사진 찍은 거 이런 것도 좋아해서 그런 걸 해볼까 싶은 생각도 있고, 그리고 그건 뭐 제 생각이긴 한데, 다른 분들도 저희가 이제 contributor로 모신 분들을 저희가 시간이 되면 한 분씩 제가 모셔가지고 이제 소개도 시켜드리고, 뭐 어떤 쪽에 하고 싶냐 이런 이야기도 또 저희가 곧 할 텐데, 어, 그런 것, 그래서 저희뿐만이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함께 만드는 채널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 채널의 특징이 뭔가요?
음,
그냥 이것저것 다.
이것저것. 예. 일단 뭐 하나 걸릴 때까지. <laughs>
네, 네, 그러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부담을 저희가 아무래도 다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contributor 분들도 다 본인 이제 주 직업이 있으시고 하니까 약간 취미생활 비슷하게 그러나 서로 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 해보자 라고 이야기가 돼서 저희 이 채널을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
네.
조강의 사 센트는 저희가 팟캐스트로 계속 해왔으니까 이 플랫폼은, 이 프로그램 자체는 좀 그대로 유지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생각이고요.
네.
아, 그러면 팟캐스트는 접는 건가요, 조방님, 저희?
팟캐스트는 일단은 요거 하면서 뭐 양다리를 걸쳐보도록 하죠. 유튜브 음성을 따가지고 계속 일단 제공해도 될 것 같고 일부만.
네네네.
<laughs> 그리고 뭐 혹시라도 저희가 인터뷰를 이제 하려고 뭐 인터뷰를 모셨는데 또 그분들이 아 이거 영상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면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팟캐스트를 그냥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음, 음, 음,
다 뭐 음성만 따가지고 팟캐스트로 내보내면 될 것 같고 뭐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아, 좋고. 그 다음에 저는 제가 어떤 거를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쪼박님은 혹시 만약에 이제 고프로가 쥐어진다면 나는 뭘 찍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laughs> 아, 그럼 원래 하던 대로 스타트업, 테크기업 뉴스를 주로 전하게 될 것 같은데 고프로가 주어진다면 이 주변에 있는 스타트업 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런 회사를 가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도 좋을 것 같고 한국 사람도 있고 미국 친구들도 많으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어쩔 때 뭐 여기서 데모 데이 같은 거 할 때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예, 그것도 괜찮고 거기 있는 사람들 저도 이제 인사하고 <laughs> excuse me 하고 어 대박 기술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고 <laughs> 그런 거, 예, 제 딸한테 뭔가 뭐를 만들어 만들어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거 좋다. 어, 어. 그러면 Hey guys 뭐 이런 거 하는 건가요?
젠지의 그 감성을 넘어 넣어가지고.
아, 이거 마이크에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이름 뭐 쪼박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 딸이 그런 거 잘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laughs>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희 살고 제가 살고 있는 샌디에고 지금 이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사니까 이게 이쪽 지역 소식도 뭐 전해보고 싶고 사실 여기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방 도시였다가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바이오텍 허브가 된 곳인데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좀 정리를 좀 해보고 싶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유씨에스디라든지 아니면 그 옆에 솔크 연구소 같은 곳들은 연구로도 유명하지만 건축물로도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네, 저 솔크 연구소는 한번 가보고 싶어요, 진짜.
네, 그런 얘기.
거기 굉장히 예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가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샌디에고의 유명한 이제 맥주 브루어리들 이제 가서 얼마 전에 뭐 이렇게 맥주 월드컵에서 금메달 딴 브루어리에서 저희 회, 제 회사 회식하고 왔는데 거기서 이제 그런 것도 좀 뭐 알아보고 또 뒷이야기도 알아보고, 알아보고 그리고 여기 보면 예, 이런 칵테일 같은 것도 예, 다 뒷이야기가 되게 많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것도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강박님 말씀하신 대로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어쩔 때 무거운 주제 다 다루고 싶을 때는 그냥 그거 하고, 아, 오늘은 힘들다, 좀 가벼운 걸로 가자 그러면 좀 <laughs> 가벼운 걸로 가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 지, 네. 음, 네. 그, 지, 지금 아까 보여주신 거 그게 보드카예요?
네, 네, 보드카 뮬이에요. 네.
아, 아까 지금 방송 중인데 음주하시는 거냐고 제가 놀리려고 그랬는데 아직 지금 막 땄네.
음주, 예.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좀 긴장이 돼서.
아유, 역시 그 화면 좋네.
아, 시원하네요. 음.
뭐, 말, 말 잘 안 나오고 씹힐 때는 음주가 최고죠.
음주가 최고죠, 그렇죠?
예, 저는 커피. 네.
커피, 알겠습니다.
네. 뭐 그런 것도 괜찮겠다. 여기 동네 그 로컬의 브루어리에서 나오는 맥주 놓고 마시면서 한잔한.
그렇죠.
어, 그것도
매주 어쨌든 발라스타 포인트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엘, 에일스미스 하나 나오고, 뭐 퓨어 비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맥주 양조장이 한 백삼십 개 정도 있거든요, 샌디에고에.
어, 어, 그 엄청 많구나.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백삼십 회는 할 수 있어요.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서 그것도 찍어서 보여주고 양조장.
보여주고, 예, 양조장도 보이고.
아, 좋네.
아, 괜찮네.
<laughs> 근데 저는 쪼박님께 이거 했으면 좋겠다.
<laughs>
저 추천 하나 있는데 쪼박, 쪼박이 들려주는 에프원 이야기 꼭 해보고 싶습니다.
아, 뭐예요? 아, 포뮬러 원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것도 그러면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그, 그건, 그거는 내가 잘못했다가는 이렇게 팬들한테 그, 다, 그러니까 좀, 예, 다구리, 다구리를 당하는 <laughs> 경우가 생겨가지고, 예, 그거를 살짝 조심해서 좀, 예, 정보를 많이 모은 공부를 좀 더 한 다음에 하기는 해야 돼요.
어, 거기 또 워낙 또 그 팬심 깊으신 분들이 많아서. 네. 어, 네.
예.
그냥 그 쪼박이 보는 뭐 그 에프원 백일 뭐 이런 거 살짝 이게 피해가는 구멍을 만들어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밑밥, 밑밥 잔뜩 깔아야 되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뭐 지금쯤이면 아셨겠지만 저희가 되게 새가슴이거든요.
예.
저희가.
그렇죠. 유리 멘탈.
네.
예.
그래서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얼마나 자주 올릴까요? 과연 이게 올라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얼마나 자주 올라갈까?
그렇죠. 거기에 대한 답은 한 한 달은 지나야 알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 주시죠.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가 왜 유튜브를 하는지 설명을 드렸고, 저희 그 조강의 사센트도 조금 소개를 해볼까요? 저희 조강의 사센트 뭐 하는 팟캐스트이죠, 조강님?
저희 조강의 사센트는 예, 저희 둘이 쪼박과 강박이 테크 기업과 스타트업에 이제 핫한 뉴스들 이런 것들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들이 아주 얕은, 예, 이제 인사이트를 살짝 이렇게 뿌려가지고, 예, 이렇게 버무려서 내는 방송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 센트죠.
네.
그래서 왜 사 센트냐 물어보시는데, 미국 애들이 회의 같은 거 할 때나 아니면 논쟁 같은 걸 하다가 아, 강하게 반박하긴 그런데 그래도 너희 의견에 내가 완전히 동의는 못하겠고, 그럴 때 이제 disagree를 할 때 살짝 얘기하면서, 근데 뭐 완전히 네 의견에 반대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내 생각은 그렇다는 거야 이렇게 하고 던질 때 맨 끝에다가 That's my two cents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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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래서 저희도 저희한테 너무 이렇게 깊은 인사이트는 바라시지 말되 <laughs> 그냥 들어주시고, 그냥 강박이 이 센트 던지고 조박, 조박이 이 센트 던져서 합쳐서 사 센트 보내드린다.
음. 음.
여러분이 한번 듣고서 판단을 해보시라. 뭐 그런 의미에서 시작한 팟캐스트 방송이었죠.
네. 네. 그, 뭐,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다 피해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죠. 이 센트만 가져가라.
그렇죠. 예.
뭐, 한국말로 굳이, 예, 한국말로 굳이 표현하자면, 뭐, 아님 말고, <laughs>
밑밥은 많이 깔아야 돼요. 예. 이십 원. <laughs> 그렇죠. 아님 말고. <laughs> 예, 그렇죠. 아님 말고. 예. 사 센트.
뭐, 내 생각은 이런데, 아님 말고, 뭐, 이런 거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어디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미국이든 뭐 어디든 간에.
예.
<laughs> 그냥 강하게 해서 책임을 지기는 이제 좀 애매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또 이렇게 그냥 agree 해버리기에는, 동의하기에는 또 괜히 또 자존심이 좀 상하기도 하고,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러기도 하고 그런 거죠.
예. 이, 아, 이게 또, 음, 너무 좀 비겁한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컨셉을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되는데, 일단은 <laughs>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가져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예.
네, 뭐 물론 오 년 동안 가져왔으니까 그렇도록 하고, 저희가 보통 이제 저희 방송, 본방송과 인터뷰 방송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본방송 같은 경우는 쪼박님 지금 설명해 주셨듯이 저희가 제일 관심 있게 보는 뉴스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저희 의견들을 조금 붙여가지고 뭐 그건 자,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근황도 조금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뒤에 하겠지만 이 주의 픽이라고 저희가 추천하는 뭐 책이나 컨텐츠, 뭐 아니면 어떤 장소, 뭐 음식점, 뭐 이런 것도 막 뭐 대중 없이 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이 주의 픽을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